어, 당 떨어져.
그렇습니다.
어, 마침 여기 바닐라 맛이.
수고하셨습니다.
안 돼, 안 돼.
음, 아유야.
어, 그거보다 이 포카칩이 너무 먹고 싶은데?
왜요? 안 드실 거죠? 다 가져갈게요, 제가.
이건 뭐지? 어?
와!
와, 시리얼!
이거 진짜 단데.
대박이다.
이거 하나만, 하나만 드시죠.
아,
와, 오랜만에 봤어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 이 소리.
귤이라서 살 안 쪄요, 저거.
뭐가?
맞아. 귤이라서 살 안 쪄요.
이 귀리야?
귤이라서 살 안 쪄요.
예.
예.
초코가 안에 들어있는데?
그러면 귤이 부분만 드세요.
초코만 먹지 마시고.
아니면 빈치 여기 이거, 이것만 드세요. 과자만.
카카오는 괜찮지 않아요? 초콜릿은?
카카오는
아, 백 퍼센트는 그죠?
그죠, 예.
그치.
이거 백 퍼센트인가?
백 퍼센트가 어딨어?
백 퍼센트 그거 드세요. 사서. 백 퍼센트 팔잖아요. 그죠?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아, 백 퍼센트는 없어요?
없죠.
왜, 없- 왜 없어요? 뭐, 뭘 첨가를 해야 되나?
일 퍼센트라도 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카카오 들어간 초코는 영 칼로리래요.
영 칼로리는 어디 있어? 크레파스 맛 구십구 퍼센트 카카오.
근데 저는 백 퍼센트 그것, 아니, 구십구 퍼센트 그것도 맛있던데요?
그래요?
네.
저는 칠십이 퍼센트를 제일 좋아하고,
근데 엄청 딱딱하죠, 그거. 그죠? 막 우유 같은 거랑 같이 먹어야 되던데.
음, 저는 칠십이는 너무 맛있어요. 제일 맛있어요. 제가 먹은, 예.
아, 그게 오히려 따, 다른 그 더 단 거 넣은 거보다요.
예, 예.
근데 초콜릿은 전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막 우유 밀크 초콜릿도 맛있고.
좀 가져가세요. 시리얼.
어, 아니요.
반츠, 빈츠 드릴까요?
가져가서 드셔야죠.
이거 어차피 오이 겁니다.
와, 인절미.
우와, 세, 신, 신상품이다, 신상품.
와, 꼬북칩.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어,
와, 이거, 이거. 와, 포카칩.
아! 포카칩!
와. 오리온 감자연구소에서 좋은 감자만 선별하여 신선한 감자를 깨끗이 씻어낸 후 껍질채 얇게 썰어 고소하게 튀겨내면 맛있는 포카칩이 됩니다. 생감자 구십 퍼센트, 혼합 식용유, 팜올레인유, 말레이시아산, 해바라기유 외국산, 우크라이나산, 말레이시아산, 스페인산, 조미 가공염, 합성 향료. 나트륨이 백십오 밀리그램밖에 없어요.
식이나?
<laughs>
<laughs> 어우, 당 떨어져. 아.
와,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하나 드세요. 드세요.
저, 저, 저도 오늘 저녁 식사부터 전 다이어트 시작했어요.
아, 이제 안 드실 거예요? 음!
다이어트 한 지 아직 세, 세 시간 됐어.
진짜 맛있다.
아, 저 괜찮아요.
안 드세요? 세 분 다 안 드세요? 다이어트 하세요? 음! 와. 하나만 드세요. 입에서 녹아요, 진짜.
냄새만 맡아, 냄새만.
냄새는 안 쪄요. <laughs> 냄새는 안 쪄.
아, 맥주 안주.
음! 입에서 녹는다.
냄새만, 냄새만.
음, 냄새만.
뭐 하는 거야?
코에다 끼워드릴까요? 이렇게. 냄새는 괜찮으니까. 아, 깨졌네.
음.
음!
여러분, 수요일 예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수요일 예고 방송.
수요일?
다이어트 시작하셨대요.
<gasps> 정말?
네. 그래서 안 드신대요.
아, 사진이요?
음.
귀,
똑같이.
지금 다른 분들도 다 다이어트 하셔가지고.
고릴라랑 사진 찍을까요?
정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귀마개하고,
응.
침착맨 저 작가님이
젓가락도.
다음 주.
그때 뭐지 그거 뭐라 그러지 그거 트위치에서 사람들 인도해 주 어 <laughs> 그거 해주셨죠?
예. 호스팅? 호스팅? 응.
<gasps> 감사해요.
돕고 살아야죠.
아, 저 그래갖고 나 너무 깜짝 놀랐잖아.
발렌타인데이.
음.
그런 시스템을 그래서 그냥
발렌타인데이.
아, 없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왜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뭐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랬는데 침착맨님 방송에서 다 넘어왔대.
발렌타인데이. 저기, 슬로우로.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침착맨님이 시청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처음에 몰랐어요.
아, 모르셨어요?
아니, 저번에도 저한테 해주셨잖아요.
슬래시 호스, 영어로 호스트 띄고 그 사람 닉네임 하면은 넘어가요.
아, 그래요?
감사해요.
닉네임만 써도 돼요?
그냥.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슬래시 호스트 띄고 백어슨 영어로.
음, 헤드셋 왜 아직도 쓰고 있어요?
아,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까먹었어요, 벗는 걸.
삼천 넘었던 게 맞아. 호스팅 해주셔가지고 갑자기 폭발한 거야, 시청자 수가.
어, 서로 돕고, 서로 서로 돕고 살아야겠네요, 그럼.
이게 지금 채널이 홍보가 안 돼 있어요. 제가 보니까.
아, 그래? 홍보 안, 해, 안 해요.
그죠? 방송을 하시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디다 공부해요?
그치?
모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홍보를 못 하죠, 사실상. 그러니까 호스팅 같은 걸로 계속 노출을 하면 좋죠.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호스트 나는 나미춘 이렇게?
아니요, 영, 한글로 하면 안 되고 영어로 하신 거 있죠.
아, 영어로 해야 돼? 이렇게?
예, 네, 그렇게.
태진이 뭐야?
우와, 그럼 오빠 내가 방송하면 이렇게 해서 오빠한테 이렇게 주면 제 시청자들이 오빠한테 가는 거죠.
음.
그죠?
자동으로 넘어가는 거죠.
방송 끄고. 예.
그러니까 내가 키잖아? 그건 그럼 알지?
어.
그럼 끊어.
아.
저 사, 사, 사진 좀 찍을게요.
사진?
보내.
사진.
보내.
응, 예,
그
태진이 같이
보내라.
태진이 뭐야? 미스춘 이거야?
같이 찍을까요?
아니, 아까 들었습니까, 모두들?
못 들었어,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
어?
자, 제가 방송을 하고 있고 오빠가 방송을 갑자기 이제 켜잖아요. 그러면 방송을 끄래요, 저한테.
아,
그게 호스팅이라고. <laughs> 어,
무조건 언, 언제든, 언제든 그
음, 호스트 샵 아니 슬래시 호스트 백어슨하고 끊으면 돼.
그냥 꺼! 이렇게. 그런 거 할?
아, 네, 사진, 사진, 사진. 여러분, 사진 찍어야 돼요.
사진 필요해, 사진, 사진.
태진아 이거야?
어, 얼른 찍어.
미스춘 이거야?
어, 나 미스.
아, 오빠 사진 찍어요.
오빠 얼른 사진 찍어.
아, 그냥 있어. 그러고 찍을게.
침착맨님은 뭐예요?
응.
저 Z I L I O N E R이에요.
아, 태진 언니 있어,
뭐라고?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Z I L I O N E R.
같이 먹으러 와.
가져가 과자 좀.
아, 언니 좀 챙기세요.
아니야, 나도 생각해야지.
그리고 저, 좋은 게 같이 뭐 하는 거를 그때 윷놀이처럼 하면은 그게 되죠.
아니야, 안 먹어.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죠.
아니, 근데 그게 너무 재밌었어.
아, 그런 거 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다음에 뭐 종목을
피파세요, 피파.
피파 피파.
배춘팀에서 한번 <laughs> 고르죠.
피파.
피파세요.
피파. 피파는 근데 여러분들 좀 선 넘은 거 아니에요? 그쵸?
아니 선수 레벨을 똑같이 가면 어차피 제 실력을 알기 때문에 여기서 선 넘은 거 절대 아니라고 할 거예요.
네. 아니, 저는 피파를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보기엔 제가 저희가 위, 오히려 뒤쪽이 또 불리할 수도 있다니까.
형 피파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오빠 피파 하는 거를 얼마 전에 봤거든요.
음.
근데 저랑 게임할 때 오빠의 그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었어요.
음.
약간 중거리 슛을 남발하고 패스기를 잘 모르는 약간 그런?
아,
근데 여전하시더라고요. <laughs> 여전히 중거리 슛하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
발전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게 들어가네.
아,
라고 했는데.
중거리가 가끔 들어가면 쾌감이 쩔어.
아, 그게 한 번 들어가니까 계속 하시는 거예요?
예.
중거리를?
근데 확률이 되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더라고요.
그쵸. 근데 실제 축구 경기에서도 잘 안 나오잖아요.
그쵸?
잘 안 하죠. 확, 너무, 너무 위험하니까.
근데 그걸 중거리 슛만 모아놓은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되게 멋있더라고요.
예.
그게. 뻥 쳤는데 쑥 들어가.
어, 그, 그것도 오빠 많이 하더라. 막 달리다가 헤이! 하고 도는 거.
왜, 왜 돌아요?
<laughs> 그렇게 돌면 안 된다 그랬거든요.
음.
제가 수준이 떨어지기 때문에 충분히 게임 자체에 강한 두 분이 훨씬 유리하다.
그죠, 여러분?
저는 게임 자체를 잘 못하니까 축구를 알 뿐이지 더구나 피파는 축구를 잘한다고 저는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어, 오빠가
아니면,
그러더라고. 나 왜 이렇게 오늘 아파 보이지?
입술.
입술이 없어, 나 지금?
음.
음. 아니면 그거 어때요?
언니 입술 있어?
끝말잇기.
음?
아나운서시니까 어휘가
음.
근데 이게 막 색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풍부하시잖아요. 끝말잇기.
피파 일단 한번 하시고
나 해도 돼? 나 감기 안 걸렸어.
아, 이 피파 해도 되나?
해도 돼요. 아니 그리고 선수 레벨을 똑같이 맞추면 삼 일만 하셔도 저보다 잘하실 수 있어요.
응.
제가 보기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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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진짜 게임 못하는데.
선수 레벨을 어떻게 똑같이 맞춰, 오빠? 오빠 현재
그러니까 저랑
아니
백만 원 넘게 했잖아.
비슷하게 맞추신다고.
그러니까 어, 내가 내가 별로 좋지 않은 선수 쓰면 되는 거지. 그거는 사람들이 보면은
나랑 할 때는 그렇게 안 해줘놓고.
저는 축구 룰도 몰라요, 사실.
응?
나랑 할 때 그렇게 안 해줘놓고.
아, 예.
저랑 할 때 뭘 했는지 알아요? 야, 열받으면 너도 현질해.
아.
담아놨어요?
응, 저한테 그랬어요.
담아놨어요?
어.
어.
그래서
춘할단들이 다 도와줄 줄 알았지.
야, 너 열받아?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열받아?
빌려, 빌려서 했죠?
현질 안 했죠.
빌려서 했죠?
빌려서 했죠.
어.
근데 그분도 무과금이었어요. 그분도 현질 안 한 아이디였어.
음. 그럼 사실상 선수 측면에서 불리하게 시작하셨어요?
네. 오빠는 현질하는 선수들이었고
아니지.
어.
내가 결국 선수단 내가 더 불리했지.
저는 현질 안 한 선수죠. 왜?
몇 개 떠?
오빠 근데 그 무과금이었어, 오빠.
커리저학계 훨씬 좋았잖아. 그래?
응, 현질 안 한 아이디였어.
저기 그 가치가 훨씬 높았기 때문에
간지게 오빠.
아, 피파 어떻게 하지? 피파.
삼 일만 하시면, 왜냐면 태진이가 일주일하고 저한테 이길 뻔했으니까.
다른 게임 할 거 없어요? 삼 일밖에 안 했는데요, 저?
삼 일 하셨습니까?
네. <laughs>
근데 실제로 게임을 잘 하시잖아요.
저 잘한, 잘하나 봐요, 진짜.
네. 그, 그, 리듬 게임 하시는 거 보니까 잘 하시던데요?
능력 있어, 나. 진짜 너무 재밌어요, 리듬 게임.
어. 근데, 형님은 그, 오락실 게임 같은 거 고수라고 하셨잖아요.
좀, 좀 괜찮아.
저 그 제일 제일 잘하는 거 스트리트 파이터, 가일, 그다음에 골든 엑스, 황금도끼,
네. 네. 음. 네. 그건 one coin으로 다 깨세요?
원코인으로 쭉 가죠.
음.
그다음에 파이널 파이트.
테트리스 같은 건 없어요?
어, 테트리스 좋아.
테트리스가 좀 캐주얼하고 간단하게 끝나지 않아요?
네. 근데 피파를 원하세요.
음. 답이 정해졌네요.
네.
아니, 두 번째는 우리가 정한 종목을 하나 하고,
아, 예쁘다. 우리 티셔츠 잘 어울리네.
우리라고 하면서 <laughs> 독단적으로 하시잖아요.
귀엽다. 아, 우리 빨리 해갖고 침착맨님 반말하게 해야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어벤져스처럼 네 명이 상대 네 명을 깨는 뭐 없나?
<laughs> 그지?
네?
그지, 오빠?
네 명이 상대 뭘 깨는 거 없을까요?
아, 네 명이 합심해서요?
그렇죠.
아, 같이 하는 거?
네.
우리 빨리 이겨갖고 오빠 침착맨님 반말 들어야지.
그러니까 던전 드래곤?
던전 드래곤. 그런 거 네 명이 살, 하는 거잖아요.
어.
있어요. 스팀으로 나왔어요, 게임이.
아, 배그 하라고 그러는데?
배그!
아, 저 진짜 배그 못하네. 배그 잘하세요?
<clears throat> 저 배그 진짜 못해요.
저도 못, 전 아예 못하죠.
좀 못하고, 관심도 없고.
네, 끌게요.
그러니까, 그거, 그, 그거 같이. 군생활 같이.
또 만나요.
군생활.
안녕.
네, 끕니다.
아, 지금 오십이 분이구나. 아.